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관계 개선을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솔직한 대화입니다. 언제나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고 상대방의 생각을 듣는 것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관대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나 부족한 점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의 부족한 점을 수용하고 인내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관심과 배려입니다. 상대방의 일상생활에 관심을 가지고 필요한 때에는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것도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며 서로를 돌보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칭찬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을 인정하고 칭찬하면 서로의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인간관계 개선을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솔직하고 관대한 마음으로 대화하고 서로의 관심과 배려를 가지며 칭찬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이를 실천하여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